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.
우리 정당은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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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다녔던 이동섭 국회의원께서 미래당의 국회의원 일곱 분을 대표하여 참석.
대한민국 새로운 보수당, 새로운
대한민국!
새로운 보수당 감사합니다.
여러분 지금 많은 분들, 많은 분들께서 지금 삼십 대 초반에 청바지를 입어보고 그 후에 살도 찌고 또 면바지가 더 편해서 삼십 년 동안 청바지를 안 입었는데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. 새로운 보수당의 당론을 지키기 위해서 청바지를 입었습니다. 어, 여러분, 이천십육 년 겨울이었습니다. 어, 대통령 탄핵이라는 그런 헌정사 최초의 일을 이 국회에서 겪고 서른세 분의 국회의원이 당시 새누리당을 떠났습니다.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 그때 같이 탈당계 쓰시고 떠났습니다. 삼 년이 넘었고 이제 사 년째 시간이 흘렀습니다. 많은 동지들이 돌아갔습니다. 그 따뜻하고 등 따스고 배부른 곳 향해서 돌아갔습니다. 그분들 가실 때 한 분도 예배 없이 똑같은 말을 하고 갔습니다. 들어가서 개혁하겠다, 이렇게 말씀하시고 갔습니다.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동지 현역 의원들만 스물다섯 분이 돌아가서 들어가서 개혁하겠다던 자유한국당, 여러분 지금 개혁됐습니까? 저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보수, 개혁 보수를 지킬 사람들, 우리 오천만 국민 중에 그 정신, 그 가치, 그 길을 지킬 사람들은 오늘 이곳 국회 대회의실에 모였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여러분, 우리가, 우리가 그 길을 지킵시다. 가다가, 가다가 죽으면 어떻습니까? 예. 가다가 제가 죽으면 제 후배가 또 그 길을 갈 거고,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 길을 가다 보면 저는 우리 대한민국 정치가 바뀌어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여러분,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, 지금 여덟 석을 팔십 석 반드시 만들겠습니다, 여러분.
그럼 동지 여러분들의 만장일치의 박수로 하태경, 오신환, 유의동, 정운천, 지상욱 공동대표를 새로운 보수당의 초대 지도부로 선출하겠습니다.
들어 기념 촬영을 해주시겠습니다.
저는 잘 될 수밖에 없다고 확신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 정말 잘 됐죠? 오늘은 무너져가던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선 날입니다. 오늘은 무너져가던 보수가 다시 우뚝 일어선 날입니다. 왜? 우리 새로운 보수당 때문입니다, 여러분. 우리 정당은 청년들이 지지하는 정당입니다. 삼십 년 만에 유승민 대표를, 유승민 대표가 청바지를 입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정당입니다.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정당, 젊은 층이, 젊은 층이 주도하는 정당, 자유반공을 넘어 공정의 가치를 우뚝 세우고 그 공정을 대한민국 곳곳에 뿌리내리게 하는 정당이 우리 새로운 보수당입니다. 맞습니까? 우리는 오늘 죽음의 계곡을 벗어났습니다. 우리는 이 지금 이 시간 희망봉 입구에 서 있습니다. 그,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큰 꿈을 꾸겠습니다. 큰 뻥을 치고 대한민국 전국을 돌아다니겠습니다.
아, 여기 계신 분들을 동지라고 부를 수 있어서 어, 저 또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. 동지는 비가 올 때 우산을 씌워주는 그런 사람도 같은 동지지만 우산을 걷어내고 같이 비를 맞는 그런 사람도 동지라고 합니다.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길, 지난 삼 년의 길 속에서 여러분들을 만났고 그 속에서 지금까지 함께 왔습니다. 이 길을 꿋꿋이 걸어갈 때 대한민국을 살리고 기울어진 보수 정치를 바로 잡아서 우리 국민을 중심에 둔, 그리고 민생 정치와 헌법 가치를 지키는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을 반드시 만들 수 있다는 확신 속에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길을 가겠습니다. 여러분.
이십 년째 육급 비서에서 새로운 보수당의 당대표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게 주신 기회 헛되이 돌려드리지 않겠습니다. 반드시 우리 당이 제일 당이 되고 보수를 새로 세우고 그 새로운 보수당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새로 세울 수 있을 때까지 이 한 몸 바쳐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향해 가겠습니다.
알다시피 전주에서 삼십이 년 만에 깃발을 꽂았습니다. 팔 년 동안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삼수 만에 당선이 됐는데 우리 당도 바른정당 만들어서 떨어지고 바른미래당 만들어서 떨어지고 이제 삼수 만에 새 보수당이 창당되는데 이제 바로 성공돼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항상 그렇게 전주에서 안 된다고 다 할 때 저는 된다, 된다, 알지요? 꼭 된다. 이 노래를 불렀더니 당선되어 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래를 여기서 안 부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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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된다.
그동안 우리는 진보와 싸우기에는 비겁했고 도망치기에는 뚱뚱하지는 않았습니까, 여러분? 그 올드한, 구태한, 비겁하고 뚱뚱한 모두 버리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보수가 오늘 출범합니다, 여러분. 이 지상욱이가 여러 동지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보수와 함께 새로운 보수당을 승리를 위해서 이 몸을 바칠 것을 약속드립니다, 여러분.
하태경 책임대표께서는 단계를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새로운 보수의 바람이 전국적으로 불.